자, 여러분 오늘도 글 읽느라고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인문예술 지문이었죠. 개념들이 계속해서 갈래갈래 갈래 나눠지면서 우리가 하위 범주와 상위 범주를 구분하는 능력이 좀 중요했던 지문이었습니다. 같이 살펴보면서 인사이트를 나눠보시죠. 자, 에릭 번이 창시한 교류분석 이론. 아이고, 어려운 말이다. 교류분석 이론은 심리치료 및 상담에 널리 활용되는 이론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우리가 교류분석 이론이란 말은 너무 어렵지만 일단 심리치료 및 상담 같은 경우는 조금 받아들이기 쉬운 단어가 되겠네요. 이 이론을 이해하기 위해서 교류분석 이론이 너무 어려우니까 일단 자아상태하고 스트로크를 이해해보자. 그러면 자아상태부터 우리가 설명을 어, 받겠다라고 생각을 좀 해볼 수가 있겠고, 전개 방향을 추론해 봤을 때 자아상태에 대해서 설명하고 스트로크에 대해서 설명하겠다 생각을 좀 할 수가 있겠네요. 자아상태 모델 추론을 좀 해보자면 이게 무슨 말일까? 자아는 나란 뜻입니다. 나, 자아 라는 말은 나예요. 나의 상태 모델은요, 인간의 성격을 세 가지의 자아 상태로 설명을 하네요. 그리고 이 자아 상태가 모두 적절하게 균형 잡혀 있어야 건강하고 균형 잡힌 성격이 되는 것이다. 어떻게 보면 이 세 가지 상태, 자아 상태의 적절한 균형이 원인이 될 것이고 건강하고 균형 잡힌 성격이 결과가 될 것이다. 이런 관계성에 대해 생각을 하면서 글을 계속 읽어보는 겁니다. 즉 어른 성, 어른 자아 상태와 어버이 자아 상태, 어린이 자아 상태가 건강하고 이제 어, 이 균형 잡힌 성격으로 만들어준다 라고 생각을 좀 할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지금부터 A를 얘기하고 P를 얘기하고 C를 얘기하는데 뭐가 더 좋다, 뭐는 나쁘다, 뭐 이런 건 아니고요. 이 세 가지 자아 상태가 모두 필요하고 적재적소에 이런 자아 상태가 발현이 되어야 건강하고 균형 잡힌 성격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네요. 자, 이렇게 추상적인 설명 뒤에 예를 들어 구체적인 예시가 나오기 때문에 제가 지금 어떤 행동을 한 것이다. 설명과 예시를 연결 지은 것이다. A, P, C, 그쵸? 이게 성격이고 이, 어, 이 성격을 세 가지 자아 상태로 설명한다라는 추상적인 설명이 될 것이고, 구체적인 예시 A 자아 상태는 뭡니까? 아, 가장 현실적인 대책을 찾는 객관적이며 합리적인 자아 상태를 의미한다. 그래서 어른처럼 똑똑하게 생각할 수 있는 자아 상태, 이렇게 여러분들이 연결하시면 되겠네요. 우리가 합리적이다라는 이 단어는 좀 미리 알아두면 좋은데, 합리적이라는 것은 굉장히 똑똑하고 이성적으로 영리하게 생각하는, 손해보지 않는, 잘 계산할 수 있는, 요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합리적인 자아 상태라는 것은 똑똑한 자아 상태. 그러면 당연히 가장 현실적인 대책은요, 브레이크를 밟아 충돌을 면하는 거죠. 일단 이렇게 A 자아 상태, 그 다음에 조금 있다가는 또 P 자아 상태로 바뀌게 된다네요. 아까도 특정 순간마다 자아 상태가 달라질 수 있다라는 추상적 설명에서 우리가 이 내용을 파악했으니까 그것에 대한 구체적인 예시로 A, P, C 이렇게 자아 상태가 바뀌고 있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되겠네요. 아버지가 했던 것처럼 자신 혹은 타인을 가르치려 들거나 보살피려는 자세가 P였다. 그리고 이때 통제적 아버지가 씨피, 그 다음에 따뜻한 아버지가 엔피, 어머니 포함이죠. 어버이라고 하니까. 자, 잠시 뒤에는 C 자아 상태인데요. 어릴 때 했던 것처럼 행동하거나 사고하는 어, 어버이와 반대되는 자아 상태, 애처럼 구는 거야. 그럴 때는 에이씨, 순응하는 어린이와 에프씨, 자유로운 어린이 상태로 나눠진다. 우리가 이렇게 일, 이, 삼 문단을 읽었을 때 머릿속에 해당 개념들의 범주화가 좀 일어나야 돼요. 교류 분석 이론을 위해서 자아 상태를 읽은 것이고 A, P, C로 나눠지며 씨피, 엔피, 에이씨, 에프씨 이렇게 나눠진다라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런 걸 범주화라고 하거든요. 상하위 범주를 쭉쭉쭉 갈래쳐가면서 나누는 걸 범주화라고 합니다. 이 범주화를 여러분이 잘 했어야 되고 얘네들이 지금 전부 다 대립되고 있는 건데 이 대립의 의도는 뭐다? 뭐가 더 좋다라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이 있어야 건강하고 균형 잡힌 성격이 되는 것이다 까지 체크를 해보시면 되겠네요. 자, 우리 해당 문제 하나 체크할까요? 에프씨가 독립적인 자아네요. 그렇죠? 독립적인 어린이인데, 자, 여기 봤을 때 에프씨에 대한 설명이에요. 어, 어, 사 번 윗글을 바탕으로 자료를 이해한 내용이었는데요. 상황 삼에서 혹시 어릴 때 당신은 아버지의 말씀을 잘 받아들이는 순응하는 아이였겠죠? 네, 그럴 수밖에요. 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이거는요, 이 아이, 이 지금 철호라는 사람이 순응하는 어린이 에이씨임을 확인하기 위한 어, 질문이 될 수가 있겠네요. 그럼 상담사의 두 번째 질문은 에프씨 상태를 확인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에이씨 상태를 확인하기 위함이다. 에프씨와 에이씨의 비교 대조를 여러분이 꾹꾹 눌러서 잘 해줬으면 되는 문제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사 번 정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넘어가서 이번에는요, 이렇게 한 상태에서 누군가한테 말을 걸게 되면요, 상대방도 반응하게 된다요. 자, 그래서 이 반응을 우리가 뭐란다? 스트로크라고 한다는 거예요. 서로 상대방을 인지한다는 신호를 보낸다. 상대방이 어떤 말이나 행동을 했을 때 그 상대방을 내가 인지했다라는 신호를 보내는 것을 스트로크라고 한다. 자, 뒤에서도 나오는데 굉장히 재미있는 문장이 좀 나왔어요. 여러분들 부정적 스트로크가 뭐보다 낫대요? 무관심보다 낫다는 거야. 이건 되게 재밌었어요. 자, 이 스트로크, 상대방을 인지했다라는 신호를 스트로크라고 부르는데 이 스트로크를 딱 또 나누고 있어요. 언어적 스트로크, 비언어적 스트로크, 긍정, 부정, 조건, 무조건 이렇게 나누는데 여러분들이 그럼 이 스트로크의 분류 기준을 잘 파악을 하셔가지고 나누는 게 중요한 거고 그냥 막 읽으시면 안 되고 머릿속에 범주화가 또 일어나야 된단 말이야. 상하위 범주. 스트로크는 분류 기준에 따라서 신호 방식에 따라 나누면 언어, 비언어고 언어로 어 이제 뭔가 신호를 보내면 언어적 스트로크, 비언어, 비언어라고 하는 것은 말하지 않고 뭐 고개를 끄덕거린다던가 어깨를 어 이렇게 잠깐 올린다던가, 그렇죠? 으쓱한다던가 고개를 기웃거린다던가 이런 모든 것들이 비언어겠죠. 신호 방식에 따라서 나눌 수 있고 상대의 감정이 긍정적이냐 부정적이냐에 따라서 또 나눌 수가 있고 반응 대상이 어떤 조건, 그렇죠? 행동에 따른 것이냐 아니면 무조건이냐 뭐 이런 것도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이런 거죠. 상대방의 행위에 반응하는 건 조건적 스트로크. 어, 너 일을 참 잘 처리했네. 그럼 역으로 생각해보면 너 일을 왜 이렇게 했어? 너 왜 이런 행동을 한 거야? 이런 것도 조건적 스트로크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서도 아까 확인해 봤을 때, 자, 결국에 이거는 조건적 스트로크가 되겠습니다. 기역 같은 경우는 너 할머니께 아까 보인 태도가 뭐야? 상대방의 행동에 따른 스트로크이기 때문에 조건적 스트로크다라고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네요. 자, 이렇게 우리가 정리를 하는 건데 되게 재밌는 건, 자, 어떤 스트로크든 받지 못하는 것보다는 낫다는 원리가 작용하는 것이다. 그렇죠. 우리가 상대방에게 여러 말을 하고 정보를 전달했을 때 가장 최악인 것은 무관심이죠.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있으면 우리가 미친단 말이야. 백 번 양보해서 나한테 부정적인 스트로크를 하더라도 무관심보다는 낫다는 거죠. 여러분이 이걸 좀 생각을 하면서 글을 읽어보시면, 아, 그러네. 인간은 부정적 스트로크보다 오히려 무관심과 무반응? 아니죠. 비, 어, 오히려 부정적 스트로크가 낫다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제가 여기다 뭘 써놓은 거냐면 비합리에 대한 추론이 기억력을 높여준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어, 뭐야? 부정적 스트로크를 얻으려고 한다고? 이거는 비합리적인데? 말이 안 되는데? 왜 욕을 먹으려고 하지? 왜 지적을 받으려고 하지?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단 말이야. 차라리 나한테 지적해주는 것보다 무관심이 더 낫지 않나? 이런 여러분들이 비합리적인 문장, 조금 이해가 안 되는 문장에는 물음표를 한번 찍어보고 이해를 한번 해보는 거죠. 아, 그러네. 인간은 오히려 부정적인 스트로크보다 무관심을 더 무서워하네. 예를 들자면 엄마가 나한테 존, 막, 막 뭐야 잔소리하고 이런 부정적 스트로크들 힘들 수 있는데 아예 나한테 무관심하면 어때? 더 상처고, 그게 아 엄마 나한테 관심 좀 꺼! 근데 진짜 관심 끄잖아? 그럼 그 무관심 스트로크가 너무 슬프단 말이야. 아, 이 스트로크가 없다는 것 자체가 이해되지 무슨 말인지. 그래서 이런 거를 생각하면 여러분들이 해당 선지를 빠르게 좀 더 골라낼 수가 있겠죠. 글을 읽으면서 이미 기억이 돼, 기억이 나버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삼 번을 빨리 고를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런 문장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한 번쯤은 생각을 해보란 말이야. 너의 상황에 비추어서 너의 어떤 어, 생각에 비추어서 그러네 진짜 오히려 무관심보다 부정이 낫구나. 그쵸? 그래서 엄마한테 나한테 관심 꺼! 이런 말 하지 말란 말이야. 연인 사이에서도 마찬가지야. 오히려 나한테 잔소리하는 게 또 다른 사랑이다 라고 여러분이 생각을 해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교류 분석 이론을 이해하기 위해서 자아상태와 스트로크를 얘기했고 마지막에 이 이러한 개념에 대해 의의를 얘기를 했는데 여러분 우리 의의라는 단어가 익숙치 않은 친구들이 있어요. 의의라는 단어는 뭐라고 해석하냐? 가치나 의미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뜬구름 잡는 소리, 어떻게 보면 되게 추상적인 설명이잖아요. 글로, 텍스트로 만들어져 있는 설명인데 이 설명들이 어떤데 의미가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글을 마무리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인문예술 지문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러한 논의, 이러한 연구, 이러한 학문은 이런 의의가 있다, 가치가 있다. 이게 인문지문의 기본 구성이라는 거 잊지 마, 마시면서 정답을 삼 번으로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이론을 이해하는데 필요한 개념을 설명하고 그 이론이 우리가 이렇게 나눈 이야기들이 이 학문이, 이 학설이 결국에 이런 의미가 있다, 가치가 있다라고 얘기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 정답 삼 번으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료 삼, 사 번을 바탕으로 어, 굉장히 재밌는 문제였어요. 구체적 사례에 적용하는 건데 할머니께 아까 보인 태도가 뭐냐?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체크하시면 이거는 비언어가 아니고 말로 했기 때문에 언어고요. 긍정이 아니라 부정적인 얘기이기 때문에 부정적 스트로크고 상대방의 무조건적인 어떤 스트로크가 아니라 어떤 행동에 대한 평가이기 때문에 조건적 스트로크. 잘했을 때는 이렇게, 못했을 때는 저렇게, 그 잘했다 못했다의 조건에 따라 스트로크가 나눠지기 때문에 정답 이 번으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머릿속에 이렇게 개념들의 관계를 정리하면서 상하위 범주를 나눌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합니다. 그걸 훈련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지문이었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자, 오늘의 데일리 퀴즈입니다. 좋아요. 쭉 보시면요. 오늘은요, 요거 두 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개념이요. 그리고 의입니다. 어, 아, 미안합니다. 다시 할게요. 다시, 다시, 다시 정정하겠습니다. 이론과 의입니다. 어떤 이론이 나왔을 때는 항상 그 이론의 의미, 가치가 나오는 경우가 많다라는 인사이트를 드리고 싶었어요. 이게 인문지문의 본질이다. 정답에 이론과 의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론, 의, 이론과 의 다 좋아요. 이론, 의, 의라고 적어주시면 제가 정답으로 처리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인생이라는 것은요, 사람들 앞에서 바이올린을 켜면서 동시에 바이올린을 배우는 것과 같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 모두 일 회차잖아요. 다 실수하면서 성장하는 거고 내가 완벽하게 연습한 다음에 무대를 짠 보여주는 게 인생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실수하는 거 두려워하지 마시고 실수하면 어차피 처음이니까 어때? 내가 직접 연주하고 직접 문제 풀고 직접 공부하면서 또 동시에 어, 틀리고 그 다음에 배우는 거야. 알겠지 얘들아? 그래서 문제 풀 때도 마찬가지야. 너무 틀리는 거 두려워하지 마시고 틀리면서 배우는 거지. 우리 지금 문제 왜 풀어? 우리 이거 결국에는 나중에 맞으려고 지금 배우는 거지 지금 맞으려고 배우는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틀리는 거 여러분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그냥 있는 그대로 내가 오늘 훈련하고 고치는 것에 집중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글 읽느라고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일 일 일 지문 일 코칭 오늘도 성공!